점수 잡는 Hackers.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사실 뭘 배웠냐면요. 현재 진행 시제를 배웠죠? 제가 우리말로 문장 써드렸어요. 보세요. 나는 밥을 먹는다. 자, 이렇게 말할 때 먹는다 이 부분을 다르게 표현해주면 시간을 나타낼 수 있거든요. 지금 먹는다 이 말은 현재 벌어지는 일이라는 거예요. 자, 근데 옛날에 먹었으면 우리말로는 먹었다. 요거는 뭐죠? 과거에 벌어진 일, 과거 시제를 요 동사 부분에, 그죠? 먹다 부분에 표시해 준 거죠. 앞으로 먹게 되면 어때요? 밥을 먹을 것이다. 이렇게 되면 이제 미래 시제로 표현해 주는 게 되는 겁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현재 진행 시제는 뭐냐면요. 먹는 중이다. 중이다가 들어가는 게 그 순간에 벌어지는 일에 대한 얘기거든요. 자, 요렇게 문장의 동사 부분에다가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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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를 둬가지고 시간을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시제라는 겁니다. 그죠? 현재, 과거, 미래, 그리고 진행까지 어떻게 영어로 말하는가, 그거에 대한 걸 우리가 공부하고 있어요. 자, 영어의 현재 시제, 이제 영어 문장을 보도록 하죠. 요렇게 문장을 구사합니다. 자, she makes a cake. 요 문장 해석해 볼게요. 그녀는 makes, 요 부분이 지금 동사예요. 그죠? 여기다가 시간을 딱 표현해 줬어요. 그냥 makes 이대로 딱 썼더니 그냥 현재 시제라는 게 된 거죠. 그녀는 만든다 케이크를. 자, 요 문장은요. 지난 시간에 했던 현재 진행 시제랑은 느낌이 다릅니다. 볼까요? 자, 지난 시간에 배운 현재 진행 시제 어떻게 만들었죠? makes 이 부분을 갖다가 일단 비동사를 하나 넣어주고, 그죠? she니까 is가 와야 되죠. 그 다음에 make란 단어는 ing를 붙여가지고 비동사와 ing가 하나의 덩어리로 같이 쓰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만드는 중이다가 된다는 거예요. 자, 두 개의 문장 느낌의 차이가 좀 오시나요? 자, 그 차이를 잘 보세요. 위쪽은 그녀는 만든다 케이크를 현재 시제고요. 아래쪽은 그녀는 지금 내가 말하고 있는 이 순간에 말이야 만들고 있는 중이야 케이크를, 이렇게 되는 거죠. 두 개 차이가 와 닿으실까요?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진행이라는 건 정말 그 순간에 벌어지는 일, 지금 벌어지는 일. 근데 요거를 조심하셔야 돼요. 많은 분들이 영어의 현재 시제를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여러분 지금 발생하고 있는 사건에 대해서는 현재 시제로 말하면 될까요? 아니면 현재 진행 시제로 말해야 될까? 현재 시제로 말하는 게 아니에요. 현재 진행으로 말해야 돼요. 요게 지금 벌어지는 일이에요. 많은 분들이 그냥 지금 벌어지는 일은 현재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실제로 영어의 현재 시제는 언제 쓰는 거냐면요. 이 두 가지로 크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뭐냐면요.
반복, 반복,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일에 현재 시제를 쓴다. 또 하나는 일반적인 사실을 가리키는 문장일 때 현재 시제를 쓴다. 두 개 기억해요. 반복과 사실이다. 그러면 이제 요거 어떻게 이해하시냐면요. 그녀는 만듭니다, 케이크를. 이 말은 반복적으로 우리 엄마가요, 매일 아침마다 케이크를 구워요. 매일 아침 벌어지는 일이죠? 그러면 그때 현재 시제 쓰는 거예요. 그죠? 우리 엄마가요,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케이크를 만들어요. 일주일에 한 번도 반복적인 일이죠? 그럴 때 현재 시제를 말을 하는 겁니다. 혹은 이 문장을 이렇게 일반적인 사실이라고 이해해 볼 수 있어요. 그럼 무슨 얘기냐면요. 그녀는 케이크를 만듭니다. 그녀의 직업은 뭘까요? 아, 제빵사인 거예요. 그죠? 아, 그녀가 케이크 만드는 사람이구나. 박가은 선생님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박가은 선생님은 영어를 가르친다. 그러면 지금 이 순간 가르치는 중이에요. 그러려면 이렇게 현재 진행 시제를 써야 돼. 막 지금 이 순간 말을 막 하면서 가르치는 중이야. 그러면 진행을 쓰는 거예요. 근데 박가은 선생님은 영어를 가르친다. 이렇게 그냥 현재 시제를 쓰면은 박가은 선생님은 매일매일 가르치는구나. 반복. 아니면은 박가은 선생님은 선생님이구나. 영어 선생님이라는 사실을 말하는 문장이 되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자, 현재 진행 시제가 지금 이 순간 벌어지는 거고 그냥 현재 시제는 지금 이 순간 벌어지는 게 아니라 반복적으로, 그죠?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아니면은 정말 사실, 빵을 굽는 사람이야. 영어 가르치는 사람이야. 사실을 말하는 문장에서 쓴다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정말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거든요.